일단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배웠는데, 물리 변화는 어떤 이제 물질이 있으면요. 물질의 모양이나 이런 겉모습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 물질이 가진 성질은 달라지지가 않아요. 근데 반대로 화학 변화는 어떤 그 물질이 가진 성질이 바뀌어요. 그런 게 이제 고유한 성질이 바뀌는 게 화학 변화예요. 그래서 이제 물질 변화는 물리 변화는 분자의 배열만 바뀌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싹 다 안 바뀌는데 화학 변화는 이제 원자의 배열이랑 분자의 종류도 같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물리 변화는 성질이 그대로고 화학 변화는 성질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물리 변화의 예로는 뭐 이제 모양이 변한다. 모양이 변한다. 뭐 종이를 접거나 컵이 깨진다. 이런 게 물리 변화의 예 하나고, 그다음에 상태가 변화돼요. 뭐 물이 수증기가 된다. 이런 것도 다 물리 변화예요. 왜냐? 물의 고유한 성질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증기가, 그래서 액체에서 기체로만 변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물리 변화고, 그다음에 확산, 잉크가 물에 이제 떨어뜨리면 퍼지는 것처럼 그렇게 확산이 있고, 향수를 방 안에 뿌리는 것처럼 향수가 퍼지는 것도 확산이에요. 그런 것도 향수의 그대로 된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멀리 퍼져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다 물리 변화고, 그다음에 용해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화학 변화는요, 색이나 냄새나 맛이 변화하는 거예요. 뭐 사과가 너무 막 이제 썩거나 맛이 이상해졌다, 이런 것도 화학 변화고, 그다음에 이제 빛과 열의 발생이요. 그리고 이제 빛과 열의 발생이 있고, 앙금 생성이 있어요. 앙금 생성은 어떤 거와 어떤 거 이제 만나서 다른 흰색 앙금을 생성해 내거나 이런 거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런 건 다 화학 변화고, 그 다음에 기체가 발생하는 것도 화학 변화예요. 끝 났는데요. 화학 반응식이요? 화학 반응식은 화학 반응을 화학식, 기호, 계수 등으로 나타낸 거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화학 반응식을 만드는 건데, 일단은 그 화살표로 써야 돼요. 화살표. 여기서는 는을 쓰는 게 아니라 화살표로 써야 되는데, 화살표의 왼쪽에 있는 것을 생성 물질이라고, 반응 물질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화살표 오른쪽에 있는 거를 생성 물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화살표 왼쪽에 있는 것들끼리 만나서 반응을 해서 오른쪽에 있는 거를 생성을 한다. 이렇게 해서 그런 게 화학 반응식이고, 그리고 뭐 물의 뭐 화학식 같은 경우에는 수소 더하기 산소가 물인데 H2 플러스 O2는 H2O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H2는 개수가 이제 두 개잖아요. 원자의 개수가 두 개인데 그 H2O에서도 원자의 개수가 두 개예요. 근데 O2는 산소는 O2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원자의 개수가 두 개인데 H2O에서는 원자 개수가 한 개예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 뒤에다가 붙이지 않고 앞에다가 2H2O라고 써요. 그러면은 이제 H2O는 수소의 개수, 수소의 이제 원자 개수가 4개가 돼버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H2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2를 여기 앞에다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개수를 무조건 다 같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앞에 있는 게 다 분자라고 하거든요. 분자의 수라고 하는데 개수라고도 해요. 그래서 개수비와 분자수비는 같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